고추 재배에 있어서 딱 그 포인트 강의만 하겠습니다. 한 주에서 나올 수 있는 수확량을 더 최대한 끌어올릴 수가 있어요. 이른 아침 아니면은 늦은 저녁에 물을 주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다른 작물로 전환을 좀 권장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따로 내용은 적지 않았는데, 네, 안녕하세요. 하우티비입니다. 지금 한국의 그 여름 이제 고온기 또 장마시기죠. 그 고추 재배에 있어서 딱 그 포인트 강의만 하겠습니다. 여름철 고추 재배가 어려운 이유, 그 다음에 그 특히 농가분들이 많이 실수하는 이제 물 관리에 대한 포인트, 그 비료 관리에 대한 핵심 포인트하고 생리장애에 대한 예방과 그 대응책, 그 다음에 결론. 우리나라의 그 여름 고추 재배가 어려운 이유는 온도가 한 30도 이상 좀 고온이 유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집중호우가 되다 보니까 고추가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 받습니다. 이런 스트레스로 인해 가지고 꽃이라든지 열매에 좀 문제가 생기다 보니까 그 상품성에 큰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장마철에 많은 비는 결국에는 그 뿌리에 대한 과습을 또 일으키기 때문에 양분 흡수에 좀 저해를 받아요. 그러다 보니까 고추 생육이 당연히 안 좋아질 수밖에 없고요. 고온 가습한 환경은 낙화, 꽃이 지는 것, 낙화, 꽃이 떨어지는 것, 이런 증상을 계속 유발을 시키고 있고요. 또한 아울러 칼슘 부족 현상을 일으키기 때문에 세포벽이 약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생리장애를 유발시키는 근본적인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고추 재배의 안정적인 생육 온도는 낮에는 25도, 밤에는 20도가 돼야 되는데 지금 현재 날씨가 안 그렇죠? 그 물관리에 있어서도 뭐 장마철이 같이 겹치다 보니까 물의 고임이라든지 물빠짐이라든지 이런 걸 최우선적으로 해야 되는데, 이랑 높이는 최소 20cm를 해주셔야 장마철에 비가 많이 왔을 때 넘치는 증상도 어느 정도 좀 커버를 할 수가 있고요. 또 20cm가 돼줘야 뿌리 발달도 현저히 잘할 수가 있습니다. 작물간 재식거리 통상 30cm, 45cm까지 하시는 분도 계세요. 뭐 더 밀식을 한다고 해서 수확량이 더 증가하는 건 아닙니다. 적정량의 재식거리를 유지를 하셔야 오히려 통풍이 더 잘 되다 보니까 특히 뭐 탄저병이라든지 뭐 기타 병에 대해서, 그리고 뿌리 간의 접촉도 덜하다 보니까 한 주에서 나올 수 있는 수확량을 더 최대한 끌어올릴 수가 있어요. 늦었다곤 하지만서도 장마 전에 그 한 번 더 밭에 그 고랑 이랑을 점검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아무래도 장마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면은 아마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뭐 기본적인 얘기인데 다들 멀칭은 다 계실 겁니다. 멀칭은 기본적으로 다 계시기 때문에 뭐 따로 부가 설명을 드리지 않을게요. 여름 관리에서 물을 주실 때는 겉흙이 촉촉한 정도가 아니고 속흙까지 충분히 젖을 정도 주셔야 됩니다. 최소 20cm까지 흙이 촉촉할 정도까지 물을 줘야 되기 때문에 조루관주식으로 물을 준다는 개념이 아니고 막 진짜 바가지로 물을 푸듯이 흠뻑 주셔야 돼요. 그 점적호수를 많이 설치하시는데 점적호수로 물을 주실 때도 고랑에 물이 흘러내릴 정도까지 물을 충분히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칼슘 결핍에 의한 증상들이 어쩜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물을 적게 주더라도 그런 증상이 충분히 나오고요. 물을 충분히 충분히 주면 줄수록 그런 칼슘 결핍 같은 증상을 또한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식물도 어차피 사람처럼 수분이 체내에 80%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물은 그만큼 중요한 거고요. 토양에 물을 20cm 이상 준다는 거는 그만큼 식물 체내로 물을 더 빨아당기기 위해서 저희가 한 노력 중에 하나입니다. 여름에는 굉장히 덥죠. 덥다 보니 이른 아침 아니면은 늦은 저녁에 물을 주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작물한테는 늦은 저녁이 안 좋은 걸 수 있는데 고온으로 인해서 뿌리가 타는 증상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죠. 또한 엽면 시비 같은 경우에도 한낮에 엽면 시비를 하게 되시면은 그 엽면 시비를 한 그 물방울이 이렇게 볼록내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화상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이파리 점이 배겨가지고 어떤 농가분들은 이거를 이제 세균성병으로 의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쩌면 그게 시초는 엽면 시비를 한 시간에 대한 문제일 수가 있습니다. 그 점적관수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20cm 촉촉해야 되고 그 수분량이 60에서 80% 정도는 그래도 유지를 시켜줘야 돼요. 여름에는 어쩔 수 없이. 이게 잘 이해가 안 되신다고 하면은 그냥 겉흙이 말랐을 때 그냥 물을 주세요. 그게 답입니다. 그리고 우리 고온기는 장마랑 같이 연계되기 때문에 비가 온 다음에는 토양에 그만큼 많은 수분이 있기 때문에 바로 물을 주시면 안 되고요. 또한 이 시기 때 장마기가 지나고 나서는 병 발생이 굉장히 용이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초기에 재식거리를 잘 유지하고 심으신 분들은 통풍이 잘 되다 보니까 병 발생 빈도도 매우 낮출 수가 있습니다. 비료 관리에 있어서도 장마 전에는 충분한 추비를 주셔야 되고요. 장마 후에는 좀 양분을 속효적으로 먹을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엽면 시비 위주로 해주셔야 효과가 더 좋습니다. 왜? 장마 기간 중에는 많은 비료가 유실이 되고 그거를 뿌려서 빨아 먹을 때는 좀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속효적으로 주기 위해서 엽면 시비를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여름에는 칼슘의 활용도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칼슘을 500배로 주시되 웬만하면은 단독으로, 다른 제품과 섞지 말고 단독으로 주시는 게 칼슘의 이용률을 높일 수가 있어요. 특히 그 살충제 보시면은 뒷면에 알칼리성 제제와 섞지 마십시오, 이런 문구가 적혀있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대표적으로 칼슘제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요. 칼슘제가 섞이는 순간 엉키던지 체내에서 칼슘 이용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건 참고하시면 좋아요. 이제 고온기가 들어선다는 거는 고추 수확도 같이 시작이 된다는 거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는 질소 사용을 최대한 좀 줄여주고요. 오히려 인산하고 칼리, 이제 가리라고 하죠. 사용 빈도를 늘려주셔야 안정적인 수확을 갈 수가 있습니다. 단 잎의 생육이 떨어지거나 고추 성장에 집중해 가지고 고추가 성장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뭐 고가 질소를 쓰는 게 아니고 집에 남아있는 요소를 소량 엽면 시비해 주는 것도 권장을 드립니다. 요소 같은 경우에는 뭐 많은 양이 아니고요. 물 한 말 기준 했을 때 한 60g 정도 하셔가지고 엽면 시비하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이거는 분명 실천되지 않을 내용인 건 알고 있지만서도 상품성이 없는 과다 싶으시면은 과도 이렇게 따주면은 작물 생육에 도움이 됩니다. 근데 분명 안 하실 거예요. 이거는 나무 작황이 너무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참고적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온도가 30도 이상 올라가면은 이제 낙화가 발생한다고 했죠. 내 고추밭 구조상 인삼밭처럼 차광이 가능하시면은 위에 좀 차광을 하셔가지고 온도를 좀 떨어뜨려 가지고 고추 생육을 좀 도와주는 걸 권장을 드리고 싶고요. 차광막 같은 경우에는 너무 투과율이 낮은 것보다는 그래도 투과 좀 있는 게 좋기 때문에 보통 55% 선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를 권장을 드리고 싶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방법들을 하셨고 아니면 더 좋은 기술을 가지고 고추 재배를 하셨는데 매년 고추가 안 되고 어렵다. 이 부분은 토양에 대한 문제일 수도 있고 다른 문제일 수도 있기 때문에 다른 작물로 전환을 좀 권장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따로 내용은 적지 않았는데 모든 토양들은 양토가 가장 좋습니다. 보통 사질, 모래가 많은 흙들 같은 경우에는 그만큼 재배가 어렵고요. 점질이 많은 토양 같은 경우는 유기물이 풍부하지만 물관리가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지 간에 일단 토양에 유기물이 많아야 앞서 말씀드린 비료 공급이라든지 이런 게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특히 물관리 같은 경우에도 모래끼가 많다는 경우에는 이제 물을 더 많이 주셔야 되고, 점성이 높은 논흙 같은 경우에는 물을 좀 덜 주셔야 되고, 이런 편차가 있기 때문에 오늘 내용을 듣고 나서 제 토양에 맞는 그 관리 방법을 찾으셔야 됩니다. 자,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우리나라 고온기 장마철 고추 재배에 있어서 배수관리 신경 쓰셔야 되고요. 고온기다 보니까 이 수분관리도 충분히, 그리고 수분을 줄 수 있는 수분관리, 그 다음에 마지막 칼슘도 충분히 공급해 줄 수 있는 관리체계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한 번 더 정리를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랑은 20cm 이상을 유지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시간이 있으시면은 배수관리 신경을 쓰셔가지고 물이 잘 빠지게, 일부 지역은 강한 바람과 그리고 비가 많이 맞으면은 고추가 쓰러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지주끈들 다시 한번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고온기다 보니까 물 주는 패턴, 이른 아침이라든지 늦은 저녁, 그리고 주기적으로 칼슘 엽면시비를 해주셔가지고 그 생리장애가 생길 수 있는 원천적인 예방을 먼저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앞으로는 수확기이기 때문에 그 질소 사용을 최대한 자제하지만 그래도 질소가 필요한 경우에는 집에 남아있는 요소를 소량 엽면시비 해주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날씨를 미리 검토하셔가지고 사전적으로 예방이 필요하고, 항상 농사를 지실 때 아니면 이번 농사 끝나시고 나서는 토양 검사를 받으셔가지고 어떻게 이끌어 나가야 되는지 좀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 간단한 속성 강의로 마쳤고요. 혹시 강의를 들으시고 나서 하나하나 좀 더 정확하게 상세 강의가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추후에 라이브 방송으로 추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속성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번 고온기 장마기 잘 이겨내가지고 이번 고추 농사 대박나시기 바랍니다.